혼자 사는데 화장실 문 안에서 잠기면 조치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비디오스 투. 화장실에 갇히는 상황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렇죠. 화장실에 갇히면 당황하고 공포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침착하게 대처하면 탈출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갇혔을 때 시도해 볼 수 있는 여섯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클립 사용. 클립을 이용해 자물쇠를 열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클립을 이용해 자물쇠를 열 수 있습니다. 한쪽 클립은 완전히 일직선이 될 때까지 펴고 다른 클립은 구부려 곡선을 만듭니다. 구부러진 클립을 자물쇠 구멍에 삽입하고 곧은 클립을 첫 번째 클립 아래에 끼웁니다. 두 클립이 모두 끼워지면 자물쇠가 딸깍 소리 내며 열릴 때까지 구부러진 클립을 안정적으로 잡고 직선 클립을 흔들며 돌립니다. 금속 옷걸이 사용. 금속 옷걸이를 이용해 매치 볼트를 감싸고 한 손으로 볼트에 걸린 행거를 잡고 다른 손으로 도어 핸들을 돌립니다. 옷걸이를 계속 몸쪽으로 당기면서 몇 번 시도하면 자물쇠가 열린다. 머리실핀 사용. 머리핀 두 개를 이용해 자물쇠의 열쇠 모양이 될 때까지 구부립니다. 두 개의 핀을 구멍에 넣고 손잡이를 돌리면서 핀을 동시에 흔듭니다. 핀이 올바른 위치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시도합니다. 신용카드 이용. 라미네이트 처리가 된 신용카드를 문틀 가장자리와 자물쇠 사이에 끼우고 문을 밀면서 구부립니다. 도어에 체중을 실어 잠금 장치를 해제하고 문을 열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 헤드로 문고리 치기. 샤워기 헤드로 문고리를 쳐댄다. 계속 치다 보면 십 번 중 일 번 정도의 확률로 안에 있던 문고리가 자동으로 열릴 수도 있습니다. 있는 힘껏 반동을 문고리를 치다 보면 문고리가 떨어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탈착됐다면 문고리를 분리해서 문을 열고 나온다. 환풍기 열고 소리 지르기. 환풍기 배수구에 대고 소리를 힘껏 치도록 합니다. 옆집이나 아랫집에 낮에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지만 밤이 되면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화장실에 갇히지 않는 최선의 방법은 예방입니다. 불편하더라도 휴대폰을 가지고 화장실에 간다. 혼자 산다면 화장실 문을 완전히 닫지 않도록 한다. 비상사태를 대비해 공구나 클립, 핀 등의 도구를 놓아두도록 한다.